안녕하세요. 문학과 기술의 조화를 꿈꾸는 창조행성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창조행성연구소는 창의력과 기술이 융합된 창작 공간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새로운 문학 세계를 탐구합니다. 이번 시간에 들려드릴 작품은 강해원 소설가 단편 소설집 나비춤에 대한 해설입니다. 강해원 소설은 타자와의 관계성을 묻는 여성 서사입니다. 강혜원의 소설집 나비춤에는 꽃과 나무가 연상되는 여덟 개의 소설이 들어있다. 첫 소설 높은 음자리에는 벚나무가, 낮달 아래에서는 배롱나무가, 무채의 뜰에서는 감나무가, 배회하는 나무에서는 소나무가 의미 있게 등장한다. 또한 바람 불어 좋은 날에는 매화꽃이, 그림 맞추기에는 상사화가, 나비춤에는 코스모스가, 아내가 무서워요에서는 수국이 등장하여 서정적인 분위기를 잘 담아내고 있다. 이러한 소도구는 순수 이미지가 강하게 느껴지는 재료들이다. 책을 펼쳤을 때 단번에 읽히는 문장들 역시 단아하고 감성적이다. 그리고 구성면에서 볼 때 강혜원은 복잡한 사건으로 치달려가는 방식이 아니고 인물의 속내를 들여다보면서 타자와 어울려 살아가는 방식이 바로 저렇구나 느낄 수 있도록 펼쳐 보여주는 방식으로 독자들과 만나는 것 같다. 결이 촘촘한 강혜원의 소설을 읽고 나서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 당신은 지금 어떻게 사는가? 삶을 관통하는 이런 질문은 배우자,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의 관계를 배제하고는 해명되지 않는다. 특히 여성에게는 매우 복잡한 대답을 기다려야 할 것이다. 대부분 여성 서사가 있는 소설에서의 갈등 구조가 바로 이러한 구성원 간의 정체감이나 자존감을 해결하기 위해 빚어지는 현상을 다룬다. 이 소설집에 등장하는 인물들 역시 그러한 서사적 상황에서 현실과 맞닥뜨리며 생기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혼자 살 수 있는 존재는 신 아니면 야수라는 말이 있다. 하지만 신은 몰라도 야수는 엄밀하게 혼자 살지 못한다. 생명이 있는 한 누군가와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하고, 그러면서 누군가와 사랑하거나 혹은 서로의 욕망이 충돌하여 어쩔 수 없는 고통에 빠지게 된다. 혼자 살 수 없는 사회, 함께 어울려야 하는 사회. 그런데 이 사회의 구성원인 여성은 아쉽게도 적절한 대우, 사랑이나 안전의 문제에서 빈번히 소외되어 있던 과거의 인류사가 있고 여전히 현재 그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게 큰 문제다. 사람이면 누구나 여성으로부터 생명을 얻고 교육을 받으며 자랐다는 사실 앞에 이 얼마나 끔찍한 난센스인가. 평화와 평등을 부르짖는 시민정신이 결국 페미니즘의 이념을 추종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이성을 혐오하거나 배척하는 문제로 변형되어 간다면 결코 환영해줄 만한 일이 아닐 것이다. 이 소설에서는 비열하게 상대의 풍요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애쓰는 남성이 등장한다.
강혜원이 무엇보다 염려하는 것은 바로 이런 허위적인 남성의 몸짓일 것이다. 여러 작품에서 공통적으로 발현되는 이미지로 추측컨대 강혜원의 문학적 정서는 알게 모르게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 즉 꽃과 나무로 은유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작품들이 관념에 치중한 복잡한 의식의 세계보다 하늘이나 바람이나 햇살에 친근한 식물의 순수 세계에 이끌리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소설을 만날 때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 스토리와 담화다. 이것은 이야기 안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와 일어난 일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에 관한 것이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의 사연이 있고 스토리가 넘친다. 그것을 어떻게 이야기할까 궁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같은 내용도 누가 이야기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한 이유로 소설은 화자가 지배하도록 되어 있다. 지적으로 탁월한 화자가 있는가 하면 감성이 우월한 화자가 있다. 화자는 눈에 보이기도 하고 보이지 않기도 한다. 강혜원의 소설에서 화자는 낯선 사람들보다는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 등장한다. 가족이나 친구 혹은 직장 동료다. 가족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진다. 살다 보면 형편상 형제자매나 친구끼리도 살 수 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배우자와 그들의 자녀로 이룩한 삶일 것이다. 높은 음자리의 스토리를 보면 화자인 나와 제인이라는 친구의 우정이 과거와 현실을 넘나들며 나타나는데 남편이 무심하거나 딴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파탄이 난 상태다. 가정이 그러하니 둘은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제인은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새로 사귄 남자와 함께 살려고 하다가 그 관계마저 깨져버린다. 호주에 이민 가서 살던 나 역시 남편과 소통이 영 안 되는 상태다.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의 배우자인 남자들은 사랑이 없고 혼인 관계를 앞세워 상대의 재물을 탐내는 유치한 사람일 뿐이다. 이 이야기 중에는 소녀 감성을 지닌 제인의 편지가 로맨틱한 분위기를 돋우고 있지만 기실 그녀가 함정에 빠진 상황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고 두 사람이 서로 의지하며 함께 있기로 의기투합하는 결과를 만든다. 연용흠 소설가의 해설입니다.